평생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 얘기 하다가 나온 겁니다. 그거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는 거거든요. 또 뭐가 있어요? 권력과 명예를 얻으면 행복해진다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갖고 살아가는 헛된 신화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헛된 기대를 갖고서 서로 경쟁하며 살아가요. 근데 헛된 기대를 갖고 쫓아 살다가 결국 나중에 얻게 되는 거 있어요. 한 가지. 허무. 한번 따라해 보세요. 허무. 허무예요. 이 사실은요, 솔로몬의 삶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귀한 교훈이에요. 솔로몬 왕도 한때는 그러한 신화를 믿으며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세상의 온갖 것들을 다 가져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결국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바로 허무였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모습으로 가지고 있었던 베데스다 연못가에 병을 가지고 온갖 문제를 가지고 경쟁의 긴장관계 속에서 막연한 기대감에 빠진 사람들이 모여있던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베데스다 연못은 화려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온갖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마침내 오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요, 높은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나게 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에 그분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들을 찾아오시는 주님, 누추하고 더러운 세상 속으로 우리들을 찾아오시는 주님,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들을 먼저 사랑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랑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 자신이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심을, 구세주가 되심을 강하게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를 도와서 베데스다 연못이 동할 때에 그를 그곳까지 안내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그분이 바로 치료자이심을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에 대하여 가르쳐 주신 분이 아니라 그분이 바로 진리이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인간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아니시라 그분이 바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둠에 처한 인생들을 밝은 빛으로 인도해 주시는 안내자가 아니라 그분이 바로 빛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어디에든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지만 예수님 자신이 친히 우리들의 무거운 짐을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분이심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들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시며 치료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찬송가 96장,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옛날 찬송가도 96장, 지금 찬송가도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이 아직도 버리지 못하고 있는 헛된 소망, 신화는 무엇입니까? 이 시간 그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께만 참 소망이 있고 주님만이 우리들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되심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우리 모든 삶의 문제를 기도로서 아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해결해 주심을 분명히 반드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데스다 연못만 계속 뚫어져라 본다고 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을 만나면, 주님께 나아가면, 우리가 주님 손을 붙잡으면 오늘 본문의 중풍병자와 같이 우리 삶 속에 그런 기적을 분명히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온갖 질병과 고통에 사로잡힌 채 희망을 잃어가고 있는 이들에게, 그리고 서로 나만 살겠다고 치열하게 경쟁하는 이 전쟁터와 같은 현실 속에서 지치고 쓰러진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희망이 되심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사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는 병자를 찾아오셔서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거라 라고 선포하심으로 고쳐주셨던 우리 주님께서 투병 중에 계신 우리 주전 집사님과 성경 집사님을 찾아가셔서 사랑하는 딸들아, 이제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거라 라고 분명히 치유의 말씀을 오늘 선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에도 찾아오셔서 우리들을 만져주시고 우리들의 모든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들의 삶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그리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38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에서 주님을 만났듯이 베데스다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도 주님을 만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함을 받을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내 아버지께서 언제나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생명 살리는 일을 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생명 살리는 일에 동참하라고 요청하심을 기억하며 우리 주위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또한 저희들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 다.